단돈 몇천 원짜리 국밥 한 그릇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국밥을 받은 노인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저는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제 인생을 바꿀 운명적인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이십팔 세 한서윤입니다. 몇 년 전부터 한적한 골목에 있는 작은 국밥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면서 부족한 형편이지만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진국집은 오래된 국밥집입니다. 겨울이 되면서 손님이 줄어들었고 사장님은 장사가 어렵다며 반찬을 줄이라고 하셨습니다. 손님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고 싶었지만 사장님은 늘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묵묵히 제 자리를 지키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작은 행동 하나가 예상치 못한 일을 불러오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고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처음 진국집에서 일하게 된 건 삼 년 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병을 앓으시면서 생활비와 병원비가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릴 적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와 단둘이 살면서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늘 서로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원래 성실한 분이셨지만 몸이 점점 나빠지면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되셨고 저는 자연스럽게 집안의 가장이 되었습니다. 진국집은 동네에서 오래된 국밥집이었고 사장님은 장사가 어렵다고 늘 투덜거리셨습니다. 처음엔 까칠한 성격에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나름대로 정을 붙이며 일했습니다. 손님들에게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대접하면서 작은 보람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면 뜨끈한 국밥 한 그릇에 몸을 녹이며 허기를 채우는 손님들을 보며 뿌듯했습니다. 추운 날씨에 허겁지겁 국밥을 떠먹는 손님들의 모습을 볼 때면 저도 모르게 더 따뜻하게 챙겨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늘 원가 절감을 외쳤고 반찬을 아끼고 국밥 양을 줄이라는 말만 반복하셨습니다. 손님 중에는 매일같이 같은 시간에 오시는 단골도 많았습니다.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이면 늘 오시는 택시 기사님, 매주 화요일마다 찾아오는 시장 상인들, 그리고 가끔씩 아이 손을 잡고 오는 젊은 엄마들까지. 그렇게 다들 저마다의 사연을 가지고 식당을 찾았고 저는 그들에게 작은 정성을 보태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 동안 큰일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가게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경기가 나빠지면서 손님이 줄었고 사장님의 표정은 날이 갈수록 어두워졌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불같이 화를 내시고 반찬을 조금이라도 더 주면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대해도 그렇게 해서 돈이 나오냐라며 구시렁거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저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묵묵히 일을 했습니다. 국밥 한 그릇을 받으며 고맙다고 인사하는 손님들 덕분에 힘을 냈고 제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 따뜻함이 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저의 마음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날이 오고 말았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식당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바깥바람이 유난히 차가웠고 거리의 사람도 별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비수기라 그런지 손님도 많지 않았고 사장님은 심기가 불편해 보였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 한산해질 무렵 허름한 차림의 노인이 식당 문을 조심스레 열었습니다. 낡은 외투의 손은 잔뜩 얼어 있었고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습니다. 노인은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주위에 있던 손님들이 슬쩍 노인을 쳐다보더니 하나둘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군가는 손으로 코를 가렸고 누군가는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사장님은 노인이 들어오는 걸 보자마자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습니다.
거, 거기! 여긴 그런 사람이 오는 곳이 아니야. 나가요! 나가!
노인은 당황한 듯 잠시 멈칫하더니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냥 따뜻한 국밥 한 그릇만 먹고 싶어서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추운 겨울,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찾아온 곳에서조차 쫓겨나야 한다니. 하지만 사장님은 단호했습니다.
공짜로 주는 밥집 아니니까 나가요.
장사 방해하지 말고.
노인은 난처한 표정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주머니를 뒤적이니 얼마 되지 않는 돈이 만져졌습니다. 저는 그 돈을 꺼내 사장님에게 건넸습니다.
사장님, 이 돈으로 국밥 한 그릇 드리면 안 될까요? 제 돈으로 계산할게요.
사장님은 황당하다는 듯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뭐? 내 돈으로?
네, 그냥 따뜻한 밥 한 끼라도 드셨으면 해서요.
사장님은 기가 막힌다는 듯 코웃음을 치더니 팔짱을 끼고 말했습니다.
참, 별일 다 보겠네. 내 돈이라면 내 알바 아니지만 이런 사람한테 국밥 주면 가게 이미지 다 망가져. 그러니까 얼른 돌려보내.
저는 순간 갈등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초점 없는 눈빛과 얼어붙은 손을 보니 그냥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주방으로 가서 국밥 한 그릇을 퍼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노인의 앞에 내밀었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노인은 그릇을 바라보더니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노인은 젓가락을 손에 꼭 쥐고 한참 동안 국밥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그리워했던 음식을 다시 만난 것처럼 천천히 정성스럽게 한 숟갈을 떠먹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사장님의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그러더니 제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와 낮고 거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 당장 뒷방으로 따라와.
그 순간 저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사장님은 뒷방 문을 거칠게 닫더니 저를 노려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미쳤어? 여기가 자선단체야?
사장님의 얼굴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지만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분이 너무 배고파 보여서.
배고픈 사람이 세상에 너무 많아. 그럼 다 공짜로 먹여 살릴 거야?
사장님의 목소리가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주방 밖에서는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손님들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감지한 듯 했습니다.
내가 아까 반찬도 아껴 쓰라고 했지. 장사가 힘든데 내가 그렇게 퍼주면 이 가게는 뭐 먹고 살아?
사장님은 한숨을 푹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런 애송이 같은 마인드로는 절대 장사 못해. 당장 그만둬.
그 말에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만두라니? 아버지 병원비며 생활비까지 이 일을 그만두면 당장 막막해지는 게 눈앞에 보였습니다.
사장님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간절하게 사정했지만 사장님은 단호했습니다.
필요 없어. 장사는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야. 당장 유니폼 벗고 나가.
사장님은 더 이상 말도 듣기 싫다는 듯 손을 휘저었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여기서 울면 더 초라해질 것 같아 애써 참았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손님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던 몇몇 사람들은 속삭이며 웅성거렸고 몇몇은 피곤한 얼굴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방금까지 국밥을 드시던 노인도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더는 여기 있을 수 없었습니다. 식당을 나서는 순간 찬바람이 온몸을 훑고 지나갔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 내내 아버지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월급을 못 받으면 병원비는 어떻게 하지? 생활비는? 집에 도착하니 아버지는 의자에 앉아 계셨습니다. 초조한 마음을 애써 감추고 아무렇지 않은 척 했습니다.
서윤아, 오늘도 힘들었지?
아버지는 제 손을 조용히 잡아주셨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에 그동안 참았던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아빠, 나 잘한 걸까?
아버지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돕는 건 당연한 거야. 그게 잘못된 일일 리 없지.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여느 때처럼 일찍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출근할 곳이 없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습관처럼 일어나 아침을 준비하고 아버지께 약을 챙겨 드렸습니다.
서윤아, 오늘은 어디 안 가니?
아버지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그냥 좀 쉬려고요.
괜찮다고 스스로 다독였지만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내야 하나 막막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한서윤 씨 맞습니까?
낯선 남성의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구지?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맞습니다만.
지금 진국집 앞인데 잠시 나와 주실 수 있을까요?
진국집. 저는 얼떨떨한 마음으로 재빨리 외투를 걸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식당 앞에 도착하자 눈앞에 검은색 고급 세단 한 대가 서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더니 말끔한 정장의 중년 남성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나이가 오십 대쯤 되어 보였고 단정한 인상에 묘한 권위가 느껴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한서윤 씨, 반갑습니다. 저는 이정호라고 합니다.
저는 그가 누구인지 몰라 머뭇거렸습니다.
제가 갑자기 찾아와서 놀라셨겠지만 어제 이곳에서 국밥을 대접받은 한 노인 기억하시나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그 어르신과 어떤 관계이신지.
이정우 씨는 조용히 한숨을 쉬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분은 제 아버지입니다.
저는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노인이 이정우 씨의 아버지라니?
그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는 오래전부터 연락이 끊긴 상태였습니다. 젊었을 때 국밥집을 운영하셨지만 어느 순간 사업이 기울면서 가족들과도 멀어지셨죠. 그 뒤로 연락이 두절됐고 저희 가족도 아버지가 어디 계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한 직원이 자신의 돈으로 국밥을 대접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러시더군요. 살면서 이렇게 따뜻한 국밥을 먹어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고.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정우 씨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찾아왔습니다. 당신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요.
그 순간 식당 안에서 사장님이 나왔습니다. 사장님은 눈앞의 광경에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이분이 누군데?
이정우 씨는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대형 외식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사장님의 얼굴이 순식간에 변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어떻게 저희 가게까지?
이정우 씨는 단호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어제 당신이 내쫓은 그 노인이 제 아버지입니다.
사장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순간 진국집 앞은 적막에 휩싸였습니다. 사장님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동안 거칠게 말하고 쫓아냈던 노인이 대형 외식 기업 대표의 아버지라니. 어떻게든 상황을 수습하려는 듯 억지 웃음을 지으며 말을 꺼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제가 어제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혹시 기분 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정우 씨는 단호했습니다. 사과는 저에게 할 것이 아니라.
저희 아버지를 따뜻하게 대접했지만 당신에게 쫓겨난 이 직원에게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사장님은 머뭇거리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서윤아, 아니, 서윤 씨, 내가 어제는 너무 심했지? 사실 가게 사정이 어려워서 그랬던 거야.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의 일은 분명 사장님이 경솔했던 것이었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이제 와서 나에게 사과한다고 달라질 게 있을까? 이정우 씨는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한서윤 씨,
저는 그를 바라봤습니다.
제 아버지께서 그러시더군요. 당신이 끓여준 국밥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한 끼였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아버지의 가게를 다시 열 생각입니다. 혹시 함께할 의향이 있습니까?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저, 제가요?
네. 아버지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가게를 운영해야 한다고요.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큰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정우 씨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미 하고 계셨잖아요. 국밥 한 그릇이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걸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게를 꾸려간다면 분명 좋은 곳이 될 거라 믿습니다.
사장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더 초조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서윤 씨, 이러지 말고 다시 돌아오면 안 될까? 내가 월급도 올려줄게.
하지만 저는 이제 고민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미 마음은 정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저는 제 길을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새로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일을 시작하면서 궁금한 생각이 들었어요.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유명한 외식 기업의 대표를 아들로 두었으면서 제가 일하는 가게에 돈도 한 푼 없이 허름한 행색으로 들어오셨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저는 조심스럽게 이정우 씨에게 사연을 물어보았어요. 이정우 씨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렇게 허름한 행색으로 여기에 오셨는지 궁금하시죠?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원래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가 운영하던 국밥집이 저희 가족의 생계였습니다. 장사가 잘 될 때는 온 가족이 함께 웃으며 지냈고, 저도 방학이면 가게에서 아버지를 도우며 지냈죠.
저는 조용히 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화재로 가게가 무너지고 아버지가 빚을 지면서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아버지는 가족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고 스스로 떠나셨지만 저는 어렸기 때문에 그 선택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왜 우리를 버리고 떠났을까? 왜 다시 일어나려 하지 않았을까? 그런 원망이 커지면서 저는 오로지 성공만을 목표로 살았습니다.
그의 표정이 잠시 굳어졌습니다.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다고 다짐했고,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작은 음식 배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본도 없고 사람도 없어서 직접 새벽부터 배달을 뛰며 운영했어요. 하지만 하나씩 단골을 늘려가며 신뢰를 쌓았고 점점 사업이 커지면서 외식 프랜차이즈까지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묵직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렇게 회사를 키우면서 성공을 이루긴 했지만 늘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바쁜 삶 속에서도 항상 아버지가 어디선가 국밥을 끓이고 계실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도 저는 끝까지 아버지를 찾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제가 아버지를 이해하고 싶지 않았던 걸지도 모르죠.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가슴이 저릿해졌습니다.
그런데 어제 직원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떤 허름한 차림의 노인이 국밥집에 찾아왔고 직원이 자비로 국밥을 대접했다는 이야기였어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아버지일 거라고요. 그래서 직접 찾아왔습니다.
그는 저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가 드셨던 국밥이 단순한 한 끼가 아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국밥에는 따뜻함이 담겨 있었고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요.
그의 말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정우 씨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러다가 몇 달 전 아버지가 제 앞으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다시 한번 국밥을 끓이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작은 가게를 하나 마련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끝까지 거절하셨습니다. 자신이 직접 다시 일어설 수 있을 때 가게를 열겠다고 하셨죠.
그는 잠시 한숨을 쉬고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일부러 거리를 떠돌며 국밥집을 찾아다니셨던 겁니다. 어디서든 자신이 끓이던 국밥과 비슷한 맛을 찾고 싶으셨던 거죠.
그제야 모든 게 이해되었습니다. 노인은 단순히 배가 고파서 국밥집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래전 자신이 운영했던 국밥집의 온기를 다시 느끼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를 받아주지 않았고 사장님마저도 냉정하게 내쫓으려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제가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게 된 것이었고 그것이 그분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국밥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정우 씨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러시더군요. 어제 드셨던 국밥에서 옛날 가게의 온기를 느꼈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국밥 한 그릇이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의 한 조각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몇 개월 후 허름했던 작은 국밥집이 새롭게 단장되었습니다. 이름도 새롭게 바꾸고 노인과 함께 가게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손님이 많지 않았지만 점차 입소문이 나면서 사람들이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가게 안은 늘 따뜻한 온기로 가득했고 저는 하루하루 보람을 느끼며 일했습니다. 노인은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습니다.
이제는 주방에서 저와 함께 음식을 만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가게 앞 창가 자리에는 예전과 다름없이 국밥을 떠먹는 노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국밥 한 그릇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는 걸 이제는 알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한 끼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삶을 바꾸는 따뜻한 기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국밥집이 문을 연 지 몇 달이 지나면서 가게는 점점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손님들은 끊이지 않았고 예전에 서윤에게 국밥을 대접받았던 또 다른 노숙인도 찾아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돈 내고 먹고 싶어서 왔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서윤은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가게를 닫을 시간이 되자 주방에서 조용히 정리를 하던 노인이 문득 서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지. 이제 들어가서 쉬거라.
서윤이 문을 나서자 가게 안에는 노인과 아들 이정우 씨만 남았습니다. 한참 동안 조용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정우 씨는 가게 안을 둘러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노인은 천천히 걸어가더니 조용히 국밥 한 그릇을 말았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아들의 앞에 놓았습니다.
예전에 내가 좋아했던 그 맛이다.
아들은 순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어릴 적 장사가 끝난 늦은 밤이면 아버지가 늘 직접 끓여주던 국밥 한 그릇이 떠올랐습니다. 천천히 숟가락을 들어 한 입 떠먹었습니다. 국물이 혀끝에 닿는 순간 익숙한 맛이 밀려왔습니다.
맞아요, 이 맛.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노인은 말없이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그때 왜 떠나셨나요?
이정우 씨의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 묵혀둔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노인은 깊은 한숨을 쉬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내가 원망할 줄 알았다. 그땐 내가 너희를 지켜줄 수 없을 것 같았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내가 가족을 책임질 수 있을까 두려웠지. 그래서 차라리 떠나는 게 너희를 위한 일이라 생각했다.
그 말에 이정우 씨는 잠시 침묵하더니 다시 국밥을 떠먹었습니다.
이 맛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어릴 때 아버지가 가게 문 닫고 나면 늘 끓여주시던 그 맛.
그는 한숨을 쉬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기억이 있어서 어떻게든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노인은 말없이 국밥을 먹는 아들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아버지와 함께 해줄 수 있겠냐?
이정우 씨는 그 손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자신의 손을 내밀어 맞잡았습니다. 오래전 단절되었던 관계가 국밥 한 그릇을 사이에 두고 다시 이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가게 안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두 사람은 말없이 국밥을 떠먹으며 오래된 공백을 채워갔습니다. 창밖에는 조용히 밤하늘이 펼쳐졌습니다. 어느덧 따뜻한 새벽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추운 겨울날 국밥 한 그릇에서 시작된 작은 온기가 결국 한 사람의 삶을 바꾸고 끊어졌던 가족의 인연까지 이어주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는 작은 선행이 누군가에게는 큰 의미가 될 수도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살면서 누군가의 따뜻한 한 끼가 되어본 적이 있나요? 혹은 여러분이 힘들 때 따뜻한 손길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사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